지난 주말 폭발 사고가 발생한 선박에는 스티렌이라는 유독성 화학물질이 실려 있습니다.
화재는 진압됐지만 선박 내에선 여전히 가스가 누출되고 있어 시민들의 안전에 대한 우려가 남아 있습니다. 김문희 기자입니다.
경보음이 울리는 긴박한 상황에서 흰옷을 입은 사고 선박 선장과 해경 구조대원이 배 안에 선원들이 있는지 일일이 문을 두드리며 확인합니다. 한 구조대원은 불이 붙은 선박과 불이 옮겨 붙은 선박을 오가며 1시간 가까이 구조활동을 벌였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었지만 독한 냄새에 어지러움과 구토 증상을 보여 현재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아, 전 괜찮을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저도 갑자기 이제 딱 이렇게 오더라고요. 구토가 그때부터 이제 좀 <laughs> 시작돼가지고.
화재가 발생한 9번 탱크에 담긴 물질은 스티렌 모노머. 사고 당시 현장에서는 국내 허용 기준인 20ppm보다 6배 가까이 되는 118ppm이 측정됐습니다. 사고 지점에서 가까운 남구 삼산동과 장생포 일대 주민들은 유해 물질이 북동풍을 타고 넘어온다며 우려와 불편을 호소합니다. 타는 냄새가 진동하고 검은 연기가 날아와 차량이 엉망이 됐다는 민원까지 접수됐습니다.
차량 피해 부분은 지금 저희가 어쨌거나 피해 접수가 돼야 되는 상황이라서 선사 대리점에서 보험 처리할 부분이라서 일단 제가 선사 대리점에 접수하도록 일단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유해물질 등 대기오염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지만 현장 확인을 벌인 울산시는 시민들의 건강을 위협할 수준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인근 장생포 해안도로에서 스티렌 물질이 약 0.47 ppm을 나타내었습니다. 이 농도는 노출 기준 TWA 20 ppm에 비해 아주 낮은 농도로 인체에 영향.
하지만 사고 발생 3일째인 현재까지도 유독물질인 스티렌 모노머가 누출되고 있는 상황. 화재가 발생한 탱크 부위에서는 여전히 유해물질이 누출되고 있어 시민들의 걱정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